코메도제닉이 여드름을 더 유발한다 하셨는데 코메도제닉이 무엇인가요?
네, 코메도제닉은 이 어원 그대로 comedo를 근원적으로 유발할 수 있는 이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래서 이 코메도제닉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모공 내 침투가 가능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 침투한 성분이 모공 내 난포벽을 자극해서 과각화 현상을 촉진해야 됩니다. 그러면 모공 속에서 굉장히 많은 각질이 갑자기 생기고 이 배출되어야 하는 피지가 모공 속에서 막히게 되면서 여드름을 형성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인 코메도제닉의 성분은 주로 메이크업 제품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메이크업 제품은 우리가 커버력과 지속력을 높이기 위한 성분들을 많이 쓰다 보니 이 과정에서 함유되는 이런 안료 분산제나 커버력과 지속력을 향상시키는 성분들이 코메도제닉 성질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드름 체질의 피부는 이 코메도제닉 성분을 피해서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